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시간 저희들을 부르시고 예배로 저희들을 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는 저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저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빛을 비춰주셔서 복음을 순수하게 선포케 하시며 또한 선포되어지는 이 복음을 듣는 우리 원주시 장로교회 성도들 마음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빛을 비춰주셔서 말씀을 밝히 깨닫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마음으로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비유는 우리에게 아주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고 밭의 상태에 주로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상태, 영적인 상태 아니면 신앙적인 상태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돌짝밭 같아. 어떤 사람은 길가밭 같아. 어떤 사람은 옥토밭 같아. 이런 식으로 이 말씀을 기준으로 밭을 평가하는 데 사용합니다. 물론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이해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의 정말 중요한 가르침을 놓치게 됩니다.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오해는요, 우리가 가진 성경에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그 개혁 한글이나 개혁 개정 성경을 보면요, 여러분들 지금 성경 가지고 있을 건데 그 마태복음 13장 위에 보면은 표제가 나오잖아요. 제목이 혹시 뭐라 돼 있습니까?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될까요? 밭일까요? 씨 뿌리는 자일까요? 그 답은 본문 18절에 볼 수 있는데요. 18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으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밭의 비유를 들으라 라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씨 뿌리는 사람에 집중해야 합니다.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씨 뿌리는 자의 관점으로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잘 듣고 천국 비밀을 깨닫는 복된 시간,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말씀은 천국 말씀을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 한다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앉아 계십니다. 마치 누구를 기다리듯이 계속해서 앉아 계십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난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 계속해서 몰려듭니다. 얼마나 많았는지 해변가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타셔서 이제 약간의 육지와 거리를 둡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배 위에 앉으시고 그리고 무리들은 해변가에 둘러서 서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자 제자들이 묻습니다. 대체 그 비유가 무슨 뜻이냐고 제자들이 묻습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비유가 무슨 뜻인지 그리고 그렇게 비유를 말씀하시는 이유와 목적을 설명해 줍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씨 뿌리는 자는 누구이고 그리고 그 씨는 무엇이며 그리고 그 씨를 어디에 뿌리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씨 뿌리는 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씨는 하나님의 말씀, 천국 말씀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씨를 뿌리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천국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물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같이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에 제자들 또한 씨 뿌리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 또한 씨 뿌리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말씀을 선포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렇다 한다면 결국에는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 전제사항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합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어떤 문제로부터 해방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어떤 사람도 문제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의 문제, 어떤 사람은 재산의 문제, 어떤 사람은 관계의 문제, 어떤 사람은 진로의 문제 등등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에서 가장 큰 문제는 죽음의 문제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죽는 것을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일평생 죽음의 종으로 살다가 결국에는 죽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죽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는 방법, 바로 그 방법을 천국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는 방법, 이 방법은 우리가 신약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비밀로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본문에서 이 비밀을 천국의 비밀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천국 비밀을 듣고 깨달은다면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됩니다. 근데 반대로요, 우리가 천국 비밀을 모른다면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도 받아야 합니다. 평생 동안 지었던 죄에 대한 그 심판을 그것도 영원토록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쯤 되면 아마 머릿속에 지금 질문이 하나 생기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받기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면 그냥 그 죄들 그냥 용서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런다면, 만약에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어렵습니다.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위로도 어떠한 격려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당신의 모든 재산을 강탈하고 또 당신의 모든 가족들을 죽였다면 당신은 그 살인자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신은 어떤 판사에게 그 살인자를 맡기겠습니까? 라고 묻고 싶습니다. 무슨 죄든지 무죄로 선고하는 사랑이 많은 판사에게 맡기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제대로 심판하는, 제대로 판결하는 판사에게 맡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감사하게도 우리 하나님은 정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형벌받을 자를 반드시 처벌하시는 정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껏 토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그냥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방식으로 죄인을 구원하시는지 그 비밀이 디모데전서 2장 5절 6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앞에 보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으려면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님의 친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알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죄를 용서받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죄는 값을 치러야 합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죄값을 우리를 대신해서 지불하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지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다는 것을 믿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천국의 비밀입니다. 우리는 이 비밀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천국 비밀을 듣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비밀을 믿지 않아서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목숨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이 비밀을 매일매일 묵상합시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합시다. 그리고 이 비밀을 나만 가지지 말고 내 주변에 이 비밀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합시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말씀을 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말씀을 전합시다. 상대방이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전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천국 말씀을 전할 때 모든 사람이 환영하며 받아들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천국 말씀을 받아들이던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살펴볼 말씀은 천국 말씀을 깨닫는 사람은 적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를 보면요, 천국 말씀을 깨닫고 열매를 맺는 사람은 넷 중에 하나입니다. 확률적으로 보면 25%입니다. 그만큼 천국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천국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적을까요? 첫 번째 이유를 우리는 11절에서 알 수 있는데요. 천국의 그 비밀을 깨닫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천국 비밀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18절에도 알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헬라어 원어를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으라. 너희는 단어가 빠져있죠. 여기서 너희는 제자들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천국 비밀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리들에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천국 말씀은 허락된 사람이 듣고 깨닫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허락된 사람이 적기 때문에 깨닫는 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이 인색한 분이란 뜻은 결코 아닙니다. 이 사실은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께서 처음 비유를 말씀하실 때 제자들 또한 처음에 이해했습니까? 이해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뭐라 합니까? 그 비유의 뜻을 알려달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알려달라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인색한 분이라면 알려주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질문을 했던 그 제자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친절하게 그 비유의 뜻을 알려줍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 비유를, 천국 비밀을 제자들에게 알려줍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시고 인격적인 분입니다. 자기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자기를 존중하는 자를 존중하시고 자기를 멸시하는 자를 멸시하시는 인격적인 분입니다. 그리고 본문 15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하나님께 돌이키는 그 누구든 그 사람의 육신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는 인자하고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인데 말씀을 깨닫는 자가 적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을 우리는 본문 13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본문 13절을 보면 말씀을 듣는 사람이 스스로 말씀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우리는 관심 있는 것만 보고 관심이 있는 것만 듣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많은 광고를 봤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 중에 기억에 남는 광고가 있습니까? 아마 몇 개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광고가 흘러넘칩니다. 버스를 타도, 라디오를 켜도, TV를 틀어도, 유튜브를 틀어도 온통 광고 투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튜브를 보다가 우리의 관심이 없는 광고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건너뛰기, 건너뛰기 이렇게 누르지 않습니까? 이렇듯이 우리는 그러다가 만약에 관심 있는 광고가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그 광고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광고를 기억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관심 있는 것에는 관심을 가지고 봅니다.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심 있는 것만 보고 관심 있는 것만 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천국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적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시다. 왜냐하면 천국의 그 비밀을 깨닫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가운데 그 천국 비밀을 깨닫고 있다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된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천국 비밀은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간절히 보기를 원했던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간절히 원했어도 보지 못했습니다. 절박하게 듣고 싶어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공예배를 통해, 이 설교의 말씀을 통해 천국의 비밀을 듣고 있고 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듣고 있고 성찬식을 통해 그 비밀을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본문 16절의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그렇습니다. 너희의 눈은 보고 있기 때문에, 너희의 귀는 듣고 있기 때문에 너희는 복 있는 자다. 너희는 행복한 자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서로 이 사실을 말해줍시다. 천국의 비밀을 보고 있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듣고 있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너무 깁니까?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의 비밀을 듣고 천국의 비밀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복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이 천국 복음을 이제 나만 간직하지 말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그들도 복되게 합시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가 적을 것입니다. 열매가 적더라도 낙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본래 천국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 자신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천국 말씀을 전하는데 포기했습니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으로 시작되어서 제자들로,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해져 오면서 심지어 이제 마지막에 우리를 전도했던 전도자들, 그들 또한 우리를 전도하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는 천국 복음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수고, 제자들의 수고, 그리고 우리를 전도한 전도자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수고 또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매가 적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천국의 말씀을 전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 말씀을 이렇게 깨닫는 사람이 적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전할 건데 우리 그렇게 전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뭐 성경에 보면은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25%가 아마 이렇게 깨달을 것이다. 근데 실상 이렇게 나가보면요, 25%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나가서 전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우리가 전한 천국 복음을 듣고 깨닫게 된다면 어마어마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살펴볼 말씀은 천국 말씀을 깨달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본문 23절을 나오는데요. 우리 본문 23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근데 우리 성경에는 좀 정말 좀 부족하게 지금 번역이 돼 있어요. 영어 성경에는 잘 번역이 돼 있는데 우리 성경에 지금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리고 결실하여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헬라 성경에는 가운데가 한 단어가 돼 있어요. 반드시, 확실히라는 단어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확실히 결실하여, 반드시 결실하여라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깨닫는 사람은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100배, 60배, 100배, 아니 30배의 열매를 반드시 맺는다라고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닫는 사람이 적더라도 말씀을 깨닫는 그 사람을 통해서 맺어질 그 열매, 반드시 맺어질 그 열매를 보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께 이 말씀을 들을 때만 해도 이 말씀이 진짜 이렇게 이루어질까? 이루어질까? 그 뜻을 알았을까요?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제자들은 이 말씀을 경험했습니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경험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2장 41절과 4장 5절에서 알 수 있는데요. 사도 베드로가 천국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설교를 했더니 첫 번째 설교를 했더니 3,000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또 두 번째 설교했더니 5,000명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천국 비밀을 깨닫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 한 사람을 통해 소아시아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처음 시작은 12명으로 시작하였지만 2000년이 지난 지금 그 열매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리고 또 물론 이 열매는 사람의 수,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의 수로도 의미할 수 있지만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는요, 각 사람 안에 맺어지는 성품을 뜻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성령의 열매와 빛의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열매가 말씀을 깨닫는 사람에게 맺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5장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의 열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5장 9절에 보면 빛의 열매도 맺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와 같이 우리는 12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천국 말씀, 천국 비밀을 깨달은 그 사람은 좋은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됩니다. 여러분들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천국 말씀을 묵상합시다. 천국 말씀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깊이 생각합시다. 우리가 이 복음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와 빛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반드시 맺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좋은 열매를 맺는 원주시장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씨 뿌리는 자의 관점에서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인데요. 그런데 이 말씀은 마태복음 11장과 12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과 12장을 읽고 나서 마태복음 13장을 읽으면요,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요, 세례 요한은 천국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심지어는 미쳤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세리들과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습니다. 비난을 받습니다. 죄인들의 친구라고 비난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천국 말씀을 그렇게 전하는데 심혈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열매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12장에 보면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도리어 귀신 들렸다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친가족들마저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되는 것이 마태복음 13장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국 말씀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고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열매는 없고 시비는 붙고 귀신 들렸다는 소리 듣고 심지어 가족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열매는 맺어질 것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실패하더라도 너의 천국 사역을 멈추지 말아라. 내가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한 주를 살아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에게 천국 비밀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천국 사역에 동참하도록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 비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빛을 비춰주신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천국 말씀을 전하다가 쉽게 낙심합니다. 열매가 없어서, 오해를 받아서, 용기가 없어서 쉽게 포기합니다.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 비난을 받고 열매가 없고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아니 심지어 실패하더라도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우리로 좋은 열매를 반드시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